실제 시험 본 후에 어떻게 리뷰를 해야 되는지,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, 일단 첫 번째로 시험 본 후에 채점을 해봤어요. 채점했는데 합격 점수가 확실하게 나왔고, 합격 점수가 확실하게 혹시 나오지 않더라도 더 이상 나는 시험을 보지 않겠다, 이런 경우에는 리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만약에 이 시험을 뭐 불합격할 점수가 나온다, 아니면 합격할 점수라도 다음 시험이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실제 내가 시험 본 것을 꼭 리뷰를 해야 됩니다. 리뷰를 안 하면 안 돼요. 오히려 이때는 꼭 리뷰를 해야 되는데, 그럼 보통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리뷰하냐 하면은 모의고사 치듯이 모의고사 때처럼 비슷하게 리뷰를 합니다. 내가 어떤 내용이 틀렸는지, 어디가 틀렸지, 뭘 못 풀었지, 이런 것들을 보는데, 사실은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실제 시험을 리뷰할 때는 물론 뭐 내용을 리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식으로 시험을 봤는지, 패턴, 내용보다 패턴을 꼭 생각하셔야 돼요. 패턴. 그러니까 내가 시험을 볼 때 실제 시험이라는 것은 긴장감 속에서 그 어떤 환경 속에서 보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모의고사 같은 것도 예를 들어서 그냥 독서실에서 나 혼자 시간 재고 문제 풀어볼 때는 크게 긴장을 안 하고 풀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실제 시험장을 가면은 앞에 감독관도 계시고 통제되는 환경이고 분위기도 좀 약간 엄숙하고 훨씬 더 많이 떨리고, 그렇죠. 그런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기회는 학원 모의고사나 아니면 혼자서 모의고사 풀 때는 얻을 수 없는 경험이거든요. 어차피 이번 시험 본 거, 예를 들어서 국가직 구급시험에서 뭐가 나왔어, 행정학에서 뭐가 나왔다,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시험에서 뭐가 나왔다, 그 다음에 뭐 지방직 구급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뭔가 시험을 다음에 시험 볼 때 그 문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게 약했는지는 두 번째 문제예요. 내가 긴장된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행동하느냐를 분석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용보다 패턴인데, 그러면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느냐. 첫 번째가 뭐냐면은 틀렸던 문제 중에서 어떻게 읽어서 틀렸는지를 봐야 돼요. 내가 어떤 식으로 이 문장을 해석했는지. 왜냐하면 긴장된 상황에서는 내가 아는 문제도 아는 내용도 자꾸 이상하게 해석을 해. 이상하게 뭐 잘 못 본다든지 아니면 뭐 단어를 제대로 못 본다든지 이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틀렸을 때, 특히 아는 주제였는데도 이 문제를 틀렸다면은 내가 어떤 식으로 그 시험장에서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오해를 해가지고 이 문제를 틀렸는지 그거를 꼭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. 두 번째로 꼭 해야 될 게 뭐냐면은 긴장된 상황에서는 기억력이 떨어져요. 사람이 충분히 내가 보고 안 내용도 갑자기 물어보면은 기억이 안 나. 이게 뭐였지? 분명히 알듯 말듯 해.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알듯 말듯 해서 대충 찍고 시험 끝나고 나서 내용을 보면은, 아 맞다, 이거 내가 그렇게 많이 봤는데 그게 왜 기억이 안 났지? 라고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일단 내가 어떤 거를 잘 못 외우는지, 어떤 게 시험장에 잘 기억 안 나는지를 꼭 따져보시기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숫자가 그렇게 헷갈리더라고. 시험장 들어가면은 그렇게 봤는데 숫자가 헷갈려요. 그래서 늘 시험 보기 전에 당일날 아침에 그 숫자만 다시 봐요. 숫자만 꼭 다시 봅니다. 왜냐면 숫자가 너무 헷갈리더라고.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이 헷갈리는지 긴장된 상태에서 행동 습관 패턴, 시험 볼 때 약한 패턴을 알아야지 다음 시험을 볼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. 이런 것만 잘 분석해도 5점, 10점 올라가요. 한두 문제 더 맞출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를 꼭 적으세요. 그냥 대충 생각하지 마시고 일기 쓰듯이 반성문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? 네, 하여튼 기록을 해서 내가 어떤 거 약하다, 그때 생생한 기억을 떠올려 가지고 내가 뭐 때문에 이 문제를 틀렸는지 스스로 행동을, 내용을 복귀하지 말고 나의 행동을 복귀하셔가지고 다시는 그런 실수가 없도록 하시면은 분명히 다음 시험에서는 동일한 실력이라도 할지라도 같은 내용 공부했다 할지라도 한두 문제 더 맞출 수 있을 겁니다.